그런데 왜 사도 요한이 이미 공관복음서들이 쓰여졌던 그 시절에 그 노구의 몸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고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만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 복음을 또다시 설명을 해야 했을까요? 이렇게 복음서를 또다시 써서. 당시에는 케린투스의 Cerinthianism이, 다른 말로 영지주의, Gnosticism이 교회의 그 신학적 기반을 위협하고 있었어요. 그 영지주의라는 것은 물질은 악하고 정신은 선하기 때문에 선하신 하나님께서 악한 세계를 창조하셨을 리가 없다고 주장을 했어요. 그리고 그 영지주의자들의 일부는 그 역사적인 예수는 단지 인간이었던 것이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신적 실체를 부정하는 그런 가현설, 도케티즘을 주장하기도 했단 말이에요. 그 말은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죄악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실 수 없으며 또 영원하신 하나님께는 죽음이 있을 수 없다고 하는 이 두 가지 전제하에 그리스도는 예수라고 하는 그런 영적인 그런 탁월한 인간과 일시적으로 결합해서 그냥 잠깐 병존 상태로 있다가 십자가 사건 바로 전에 떠나셨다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바로 도케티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록에 의하면 사도 요한이 에베소 교회에서 복음을 가르칠 때 이러한 영지주의자들이 직접적으로 요한의 가르침에 반기를 들고 나왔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요한은 요한복음을 써서 그러한 영지주의자들의 주장에 대해서 성경을 근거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맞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이셨다라는 것을 의도적으로 강조하려고 쓴 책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셨다, 그리고 예수님은 인간이셨다라는 말이 아주 강조되고 있어요. 예수님의 신성을 아주 강조한다고요. 요한복음에는 I am 뭐뭐뭐, I am 뭐뭐뭐, 에고에이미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에고에이미. 나는 샘물이다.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포도나무다. 이렇게 에고에이미라는 단어를 써서 I am이라는 단어를 써서 자신을 표현하고 계시는 주님의 그 말씀을 인용해서 주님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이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한 군데만 찾아보고 가죠. 요한복음 18장 4절 보세요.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가라사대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가라사대 내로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저희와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내로라 하실 때에 저희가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5절에서 내로라 하죠. 6절에서도 내로라 하십니다. 거기서 사용된 그 헬라어 단어가 I am, 에고에이미예요. 이 말은 모세가 출애굽기에서 하나님 당신의 이름이 뭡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하나님이 I am who I am 이라고 이름을 대답해 주셨죠. 그게 에고에이미예요. 하나님의 이름이라 말이에요. 그래서 내로라 에고에이미 하니까 죄인들에게 그 하나님의 이름이 팍 선포가 되니까 죄인들이 핍토 뻥 나가 떨어진 거예요. 그게 요한복음 18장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렇게 요한복음은 아주 여러 곳에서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에고에이미 이런 단어를 딱 접했을 때 유대인들은 금방 알아들었다니까요. 아, 이게 하나님에게 쓰이는 말인데 어떻게 예수에게 이런 말이 쓰여질까? 이렇게 알았단 말입니다.